한 장 올리시고 말씀을 받도록 하십시다.
아멘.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한번 따라하십시다. 믿음으로 사는 삶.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가르쳐서 패역한 시대 또는 믿음이 없는 시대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사와 이적을 행하고 또 예수님 자신이 내가 하나님 아들이고 메시아임을 말씀하여서도 그들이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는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시대 속에 사는 우리에게 오직 믿음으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아이고 종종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살면은 무엇이 좋고 믿음으로 살면은 무슨 유익이 있고 무슨 역사가 나타난다는 말입니까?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장식품으로 달고 다니는 액세서리가 아니고 내가 진정한 신앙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고, 내가 믿음을 소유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했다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이 여리고를 지나가게 되셨는데, 여리고 성문 곁에는 자, 매일같이 길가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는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소경이 고침을 받은 사건이에요. 이 사건에서 우리는 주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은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던 이 바디매오가 왁자지껄 떠들고 웅성거리는 소리에 무슨 일이냐고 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대답해 주기를 나사렛 출신 예수가 지나가신다고 하는 말을 듣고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향하여 소리를 높여 부르짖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그러나 바디매오의 부르짖는 소리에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그 바디매오를 꾸짖었어요. 그러나 바디매오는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이 소리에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부르라고 하셨어요. 자, 예수님 부른다는 소식을 듣고 이 소리를 듣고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지만 그 자기가 가졌던 겉옷을 벗어버리고 예수님 앞으로 앞도 보이지 않는데 달려갔어요. 자, 예수님 앞에 불려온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이 물었습니다. 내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소경이 대답을 합니다. 선생님이여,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아멘.
우리도. 예수님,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소경 바디매오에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아멘.
무엇가 구원했다고?
내 믿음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아멘.
이 말을 들으신 소경이 그가 성경에 보니까 꼭 보게 되어서 예수님을 쫓아갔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멘.
자, 이 바디매오의 믿음이 뭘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자기가 가져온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바디매오 소인이 무엇이세요? 자기 눈을 뜨는 것이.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뭘 보신 거예요? 믿음을 보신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축복하신 거예요. 언제나 예수님은 성경에 볼 때 이 병자를 고치실 때 그 사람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먼저 시험해 보셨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칭찬을 해 주시고 그 믿음에 축복을 해 주시고 그 믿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8장 한 백부장에게 자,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세요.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니까 그 집에 있던 종이 하인이 중풍병자가 깨끗하게 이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그 중풍병에서 깨끗하게 고침을 받고 말았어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9장에 보면은 여러분 이 뭡니까? 응? 중풍병자만 이 중풍병자가 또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자, 이 중풍병자가 들어 누워 있으니까 자기 혼자 힘으로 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친구들이 힘을 의지해서 될 것에 실려서 오니까 예수님 앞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문제를 해결받게 줄을 서고 있는데 나갈 방법이 없자 그들이 꾀를 써가지고 어떻게 해요? 될 것을 지붕에다 들어 올려가지고 공수작전을 펼쳐가지고 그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안에 계신 그 안에 그 중풍병자를 딱 달아내리죠.
아멘.
자, 그것을 예수님이 다 <laughs> 보고 계셨다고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선포하세요. 작은 자야, 네 믿음이 크다.
아멘.
네 믿음이 크다.
아멘.
그렇게 선포해 버리니까 그 중풍병자가 뭐요? 내 죄사함을 받았다.
아멘.
죄를 사해 줘 버리니까 중풍병자가 깨끗하게 그 자리에서 고침을 받고 말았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12년 동안이나 혈루병을 앓았던 그 여인은 보세요. 응? 자기 혼자 걸어 나올 수도 없는 그 상황에서 그는 예수님을 만나면 내 병이 고쳐지리라. 그는 그 꿈을 가졌어요. 믿음이 있으니까 12년 동안이나 피를 흘리고 깜깜한 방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기다리고 있던 혈루병 여인이 믿음이 들어가니까 움직이기를 시작합니다.
아멘.
주님 앞에 가면 내 병이 나으리라.
아멘.
주님 앞에 가서 주님 옷가에 내 손만 대도 내 이 혈루병이 나으리라.
아멘.
그럴 믿음을 가지고 그는 여러분 기어 나옵니다. 기어서 이 사람이 밟아버리고 저 사람이 밟아버리고 해도 내가 주님 앞에 가서 주님 옷에 내 손만 대도 내 병이 낫겠다.
아멘.
자, 그러자 이 혈루병 여인은 찾아갔어요. 예수님 앞에 그 장애가 앞을 가로막아도 자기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주님 옷가에 손만 대도 내 병이 낫겠다는 그 믿음 하나를 가지고 주님 앞에 가서 손을 딱 대니까 주님의 능력이 쭉 나와서 12년 동안 그렇게 약을 먹어도 병원에 다녀도 안 되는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이 혈루병 여인에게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아멘.
뭐가 구원했다고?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오늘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은 오늘 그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또 선포하세요. 내 믿음대로 된다.
아멘.
믿으라는 거예요. 믿음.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15장 보니까 한 수로보니게 여인이 나요. 이 여인은 이방 여인이에요. 어? 이방 여인이 돼서 주님하고 상관도 없는 여인인데 그래도 문제가 있으니까 딸이 심각하게 귀신이 들려서 얼마나 가정을 괴롭히는지 온 가족이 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갖다가 개취급해버리면서 상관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이 여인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당신 아니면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개라도 좋으니 개라도 주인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나를 개취급해도 좋으니 주여 내 딸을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멘.
자, 그렇게 하자 예수님이 딱 그 믿음을 보시고 딸아, 내 믿음이 크도다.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어떻게 됐다 그래요? 그 집에 귀신 들린 딸이, 그 고통스럽게 딸이 어떻게 돼버렸어요?
치료받았습니다.
깨끗하게 나아버렸다고 성경에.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누구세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아멘. 아멘.
하나님 문제 못하실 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아멘.
음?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깨끗하게 능력을 주님으로부터 문제를 해결받아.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가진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고 오늘 우리의 신앙의 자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성경에 우리 주위에 여러분 주변에 기적으로 사는 믿음의 주인공을 얼마나 많이 봐요. 오늘 내 눈으로 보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벌떡벌떡 일어나고 치료를 받고 고침을 받고 2000년 전에 주님만 아니고 오늘 또 똑같이 우리 삶 가운데, 응? 오늘 또 역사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저들은 모두 뭐요? 육신적으로 환난을 당해도 영적으로 그들은 풍성함을 살았던 거예요. 그러므로 나의 생활이, 나의 영혼이, 나의 하나님의 인도를 내가 받을 때 오늘 또 우리는 이 주인공들처럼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고 믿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도 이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의 강팍한 심령이 깨어지고 불안한 마음이 떠나가고 모든 근심과 걱정도 남을 비판하고 손가락질하고 헐뜯던 마음도 풍성한 은혜와 말씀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여러분 신앙을 믿어도 잘 믿어야지. 어설픈 신앙은 여러분 중노동인 거예요. 중노동. 그러나 올바른 우리 신앙생활은 오늘 뭐요? 내 삶의 기쁨과 즐거움과 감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어요? 내가 믿음으로 환난 중에 기뻐했고, 내가 믿음으로 감사할 수 없는 중에 감사했고, 내가 믿음으로 슬픔을 당해도 기뻐했고, 내가 감옥에 갇혀도 왜 했습니까? 기뻐한 것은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오늘 주님 분명히 약속하신 이 시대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하리라. 오늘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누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것이 참 믿음인 거예요. 이것이 풍성한 믿음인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내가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남 모르는 우리가 평강을 누리고 살고, 믿음으로 시간마다 하나님께 간구하며 믿음으로 주님께 헌신하면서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은 분명히 이것이 이 땅에서 사는 최고의 우리는 축복된 삶인 거예요. 그러므로 참된 신앙은 오직 믿음으로 기쁨과 감격과 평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은 이 예배를 드리면서 돈으로 얻을 수 없고 세상의 지위나 명예나 권력이 줄 수 없는, 또 가족이나 내 부모나 자식이 줄 수 없는 기쁨과 감격 속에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의 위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사는 삶은 어떤 것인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항상 선택을 잘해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항상 선택을 잘해야 합니다.
믿음의 생활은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 영혼을 좌우해버려요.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해야 선택을 잘할 수 있느냐? 자, 그 해답이 성경에 있어요. 즉 어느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인가를 먼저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오늘 사랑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나라와 그 의를 맞는 선택을 할 때 바로 내가 평안해지고 내 삶에 풍성한 삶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성문 곁에 이 소경 바디매오는 뭐예요? 예수님을 뭐 했습니까? 선택했어요.
아멘.
선택.
아멘.
그 짧은 순간에, 그 짧은 시간에 그는 선택을 했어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살리라. 내가 예수 믿고 살리라. 선택의 선택. 할렐루야. 그렇게 선택이 잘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그 문제가 다 해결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응? 평생 소경으로 살아야 될 사람이 한순간에 선택을 잘해버리니까 그 눈이 떠져 버렸어요. 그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소경 바디매오는 평생이나 여러분 구걸을 하면서 사는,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 한 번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는 예수를 믿는 선택을 잘해서, 할렐루야, 그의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 여러분도 이런 꿈을 가지고 이런 꿈을 주님을 만나서 이런 꿈을 이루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항상 모험을 수반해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항상 모험을 수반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안일하게 하면 안 돼요. 항상 긴장해야 되고 항상 모험과 도전이 뒤따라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4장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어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오늘 아직 우리는 그때가 최고의 날이지요. 열심히 한다고 자기 혼자 했는데 여러분 주님 오는데 들림 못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전한 그는 구원이 아닌 게, 오늘 우리는 믿어도 잘 믿어야 되고 뜨거워야 되고,
아멘.
오늘 우리는 여러분 안일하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펄펄 끓는 된장국에는 똥파리가 아직 앉지 않습니다. 내가 믿음이 뜨겁고 내가 믿음이 좋은데 누가 나를 여러분 건드리고 나를 여러분 치고 들어옵니까?
아멘.
마귀가 여러분 건드리겠어요? 그런 사람? 못 건드리지?
아멘.
펄펄 끓어야 죽이 되든지 밥이 되지. 미지근하면 주님이 토해 내쳐버린다고 했어요. 오늘 인양 믿으려고 하면 여러분 뜨겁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 마지막 때 뭐라고 했어요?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해라.
아멘.
왜 기도를 안 합니까? 어? 기도하면 하나님 해주신다는데 믿음이 없으니까 기도를 안 하지.
아멘.
마귀가 가만히 놔두겠어 그런 사람? 오늘 붙잡아가지고 내 마귀 종이 돼가지고 입밥 맞고 저밥 맞고 이리 마귀에게 끌려다니고 저렇게 마귀에 끌려다니지. 오늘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멘.
누가 오실 때가 다 됐지 지금? 주님 오실 때가 다 됐지?
아멘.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라. 깨어.
아멘.
응? 잠도 자지 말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깨어라 이 말이에요.
아멘.
뭐로 깨어라고?
영적으로 깨어라.
영적으로 깨어야지.
아멘.
마귀가 믿음 다 빼앗겨서 오직 예수 주님 오실 때 뭐라고 했어요? 내가 올 그때 믿음 보겠느냐 이랬어요.
아멘.
믿음으로 구원받았는데 믿음 가지고 천국 갈 것인데 이 세상을 이길 것은 뭐라고?
아멘. 아멘.
믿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여러분 믿음은 우리 인생의 설계도고 나침반인 거예요. 결국 신앙의 사람은 그 믿음대로 그 믿음의 방향대로 인생의 길을 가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치 못한 믿음은 확실치 못한 길을 갈 수밖에 없고 반대로 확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확실한 인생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또 그 믿음 있는 자를 칭찬해 주세요.
아멘.
믿음 없는 자를 책망하세요.
아멘.
왜 믿음이 적느냐?
아멘.
주님 그랬잖아요. 응? 베드로는 보세요. 주님 쫙 목표 삼아서 물 위로 쩌벅쩌벅 걸어오라고 하니까 그 말씀의 수종에 걸어가니까 아니 물 위로 걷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아멘.
그런데 환경을 바라보고 파도가 물보라가 치니까 그만 주님 바라보는 시선에서 샥 돌리니까 그 환경이 고마 베드로 마음을 갖다가 뭐 해버렸어요. 믿음을 빼앗아 버리니까 그만 <laughs> 물에 빠지고 말았. 예수님이 건져 올리시면서 뭐라고 하셨? 책망하셨지. 왜 믿음이 없느냐? 왜 믿음이 적느냐? 왜 믿음을 잃어버렸느냐? 오늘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누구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표대이시제.
아멘.
위에서 불린 상을 쫓아서 우리는 그곳을 향해 달려가야 되는데 오늘 이 환경에 취해서 이 세상에 취해서 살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 깨어서 위에서 불린 상을 쫓아 열심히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이 곧 오신다는데 쿨쿨 영적이나 잠이나 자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 다 어디로 갑니까? 주님 오셔서 어디로 이어뿌린다고 했어요? 예? 예수 잘 믿고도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도 타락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버려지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시겠습니까?
아멘.
내가 구원받았어요 하면서 엉터리같이 끝까지 안 믿고 여러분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지금 정신 차릴 때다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끝까지 승리해야지. 끝까지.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항상 반대 세력이 도전해 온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사는 삶은 항상 반대 세력이 도전해 옵니다.
반대 세력이 도전해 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중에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아이고 얼마나 믿음이 컸으면 소리쳤잖아요. 응? 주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이게 기도지 기도.
아멘.
이게 믿음이지.
아멘.
부르짖었어요.
아멘.
그러니까 주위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 소경아 왜 그리 떠들고 난리를 치느냐 그러면서 주위에서 매에서 야유하고 시끄럽다고 야단을 쳤어요. 분명히 반대 세력입니다. 마가복음 2장에 보면은 중풍병자도 보세요. 들것에 들고 오니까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고 할 때 사람이 용신할 수 없을 만큼 모였는데 아무도 그 사람이 지금 응? 그래도 돌아 누워 있는 사람, 이 중풍병자 고통받는 사람을 길을 비켜주지 않았어요. 다 막고 있었어요. 주님 앞에 나가는 길이 그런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 길은 좁은 길이에요.
아멘.
아시겠죠? 이 길은 힘든 길이에요.
아멘.
주위에 얼마나 오늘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거 막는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
아멘.
혈루병 여인도 그랬고 세례 요한도 그랬고 예수님 가시는 곳곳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반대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눈을 벌떡 뜨고 보면서 그들은 막았어요. 오늘 이 세상에 우리와 똑같이 살아도 오늘 또 여러분 택함을 못 받은 사람, 오늘 또 그 어둠의 씨들은 오늘 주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오늘 또 여러분 막아요. 도전해 온다 이 말이에요.
아멘.
오늘 이것을 우리는 잘 이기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신앙과 믿음의 길은 잘 포장된 길이 아니에요. 세상 사는 사람들은 다 넓은 길로 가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 길은 무슨 길이라고? 멸망길로 가는 길. 우리가 가는 길은 좁은 길이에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에요. 힘든 길이에요. 그러나 이것이 영생을 받는 길이고 이게 천국 가는 길이고 오늘 이것이 구원받는 길이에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살려고 하면은 반드시 오늘 또 도전해 와요. 오늘 이제 말씀을 제가 마치겠습니다. 나는 이 시간 여러분 중에 아무리 어려움을 당하고 지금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오늘 이 말씀 속에 나오는 이 소경 바디매오보다는 여러분이 낫다고 생각해요.
아멘.
바디매오는 뭐예요? 나면서부터 소경이 가진 것이 없어서 날마다 그는 구걸을 하고 삽니다. 자기 인생을 저주하고 삽니다. 원망과 비관과 짜증과 불만 속에 아무런 소망이 없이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던 그에게 한 가닥 소망의 소식이 들렸는데 그것은 뭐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내 눈을 뜨리라!
아멘.
내 팔자를 고치리라!
아멘.
내가 구원을 받으리라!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예수님 지금 어디 계세요? 오늘 이 자리에 똑같이 오셨어요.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 환경 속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하는 일터에 똑같이 함께 계시는 할렐루야. 구말리 장천에 계신 분이 아니고 오늘 내가 주님과 함께하면 내 눈이 뜨여지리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나사렛 예수 만나면 나의 삶의 축복의 기적이 일어나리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이런 믿음을 소유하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바디매오를 보고 우리는 새롭게 일어나야 돼요. 항상 우리는 주님 말씀대로 선택을 잘하고 모험적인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앞으로 도전해 나가고 오늘 몰려오는 반대 세력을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이겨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다시 선택하세요. 모험을 하세요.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또 저희들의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축복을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바디매오 같이 선택을 잘하게 하시고 모험적인 신앙으로 앞으로 도전해 나가게 하시고 몰려오는 반대 세력을 믿음으로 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인생에 다가오는 모든 문제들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직 믿음으로 이 찬양 부르시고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한번 기도하십시다.